나, 내가, 딸, 태태, 콩가루 리깐 땡한 다음에 뭐, 저, 뭐, 비 랄라 뭐, 미, 뭐, 미 폼 뭐, 아, 요거 대답 못하네. 50비 뭐. <laughs> 야, 이거 너무, 60비. <laughs> 뭐 빼냐, 60비 네요. 포화 따이 와이 와이 다 짜오 민건 라이 돼. <laughs> 아이고, 저도 속물 같은 얘기지만 재미로 한 거예요. 예. 우리 처자나 이런 애들 아직 나이가 어리고, 지금 19살, 20살 넘은 친구들도 결혼 못한 친구들 많아요. 예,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도 먼 얘기는 아닙니다. 예, 먼 얘기는 아닌데 또 쉬운 부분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농담 반, 진담 반 이런 거고, 실제로 하면 또 쉬운 건 아니고. 내가 거의 탐 네, 몽 땡한 너, 푸아 몽 너, 짜잉은 타오라이.
ใจ
마마, 사울랑, 쌈심랑.
ใจเอาเหอะพ่อแม่เถระประมาณ8 9 ล้าน
아우! 뺑냥 너희태.
น้อยคนเรา เนี่ย
오이. 아니, 이게 이제 지금 제가 왜 이게 다른 게 아니라 그걸 왜 여쭤봤냐면 그 지참금의 액수가 그쪽 집안의 어떤 그런 재력과도 결부되는 얘기니까. 그러면 아까 장인어른이 말씀하신 평범한 집이 맞는 거예요. 예. 해잖아요.
ปิ้งกันนี่
호잖아요. 몽, 맡긴 라이라이래. 푸아 보밍은 느낀 해잖아요.
ผัว
ยอมแล้วโอ้โหแล้ว
오이.
ถ้าผัวบ่มีเหรอมงก็กินน้อยๆ
뭐ได้ 몽 후래요.
ได้ นะ
뭐. 장인어른도 속이 안 좋으시다고. 속이, 이제, 사실은 소화기관이 제일 먼저 저게 되니까, 그럴 시기가 되셨어요. 서바리, 예.
เดี๋ยวนั่นเลยมาแล้ว เดี๋ยว
맞아. 예. 우리 등대지기 형님 오셨어요.
เออเยอะ เออไปให้ มา ไปชวนมา กิน เอออาน้ำก่อน
빨리 수아마와. 오이, 뭐, 이런. 김배하르. 김배하르. 빨리 암남, 암남. 예. 우리 형님, 샤워하고 오시면 같이 한잔 하시죠.
ว่าผมว่าโตแล้วนะ
이게 무슨 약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맹장 쪽일 수도 있다고. 병원에 모셔서. 뭐, 빨리 홍보를.
โอ้
뭐 빼냐?
ไปมาแล้ว
빨리 말래요? 아, 병원 갔다 오셨대요. 예. <laughs> 지금 어쨌든 속이 안 좋으시니까 장인어른 술 못 드시고.
ใช่
사실은 여기서 좀 놀다 가려고 그랬는데 몽이 결혼한다니까 사실은 마음이 좀 떠났어요. 그래서 맥주 불러 먹고, 예, 몽 결혼식 한번 와보죠. 몽이가 시집을 간답니다, 여러분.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니니? 여러분, 요 친구가 그 여 조카예요. 예, 그때 깐난애기로 뻘뻘거리고 돌아다녔던 애가 지금 이만큼 컸어요. 보시면 이만큼 컸어요. 이니? 여기 이니? 예. 이만큼 컸어요. 쫄래쫄래 걸어다니고. 예, 요거 하나 주려고. 어머. 아니, 그걸 갖고 가면 안 되고, 저기요. <laughs> 컵은 주고 가야지. <laughs> 좀. <laughs> 야, <laughs> 저기요. 아니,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그렇게 이기적이고 일방적인 생각이 어딨어? 네, 라오스 행동대장입니다. 네, 우리 또니하고 <laughs> 지금 방비엥 가는 길입니다. 오늘 아시죠, 여러분들? 몽이 결혼식 촬영 갑니다. 기분이 이상하네요. 또 몽땡 하나 했던데. <laughs> 또니도 아까 얘기하니까 엄청 놀라더라고요. 네. 제가 뭐 어차피 말씀드렸다시피 컨셉이었고, 네. 오늘 결혼식 어떻게 하나만 촬영해보죠. 네. 또니는 우리 제가 어제 밥을 사놔가지고 아침 일찍 출발하지만, 네, 밥 먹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어떤 일이 펼쳐질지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그냥 함께 하시죠. 네, 여러분. 네, 뭐 분위기가 좀 그렇죠. 아, 서바디.
ສະບາຍດີ
<coughs> 네, 오늘 몽 결혼식입니다. 몽유세.
ເຮືອນຍັງບໍ່ໄດ້ມາ
그냥 뭐야?
ປະມານທີ່
문영 시엔짜이.
ເສຍໃຈນານນະ
거의 시엔짜이.
ເອີ ເສຍໃຈ ຈັ່ງບໍ່ເອົາແລ້ວວະ
네. 몽 결혼식 좀 일찍 왔어요. 네, 뭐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여기 지금 장모님, 장인어른 집 앞이에요. 네. 네, 뭐 가슴 아프지만 찍어봐야죠. 돼지 한 마리 잡네요. 네. 오늘 제가 항상 이제 몇 번 겪어서 하는데 이틀씩 하니까 오늘은 돼지 한 마리로 하고 내일 본격적인 행사. 네, 우리나라 돈 한 45만 원 정도? 한 50만 원 좀 안 되는 돼지네요.
딸. 무니 몽땡하나, 응? 무니 몽땡하나 빼냐 뭐 암남. <laughs> 그니까 자
Có bỏ của mấy lần cho mỗi
Lúc nó cũng nhỏ chế đó.
lúc I love you.
일단은 오늘 잔치하죠. 테이블하고 많습니다. 예. 우리 여랑 아 과자.
Muốn được tiền mà. À, thì đàn thế.
네, 우리 여랑 아 친구래요.
Lừa nè.
미야코이 무니 땡하나
Bố mẹ mẹ cháu rồi nè.
미야마이래. 네, 우리 몽이 시집 가는데 저는 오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새로운 와이프를 찾아야죠.
Tông.
십성. 몽이는 아직 신랑은 아직 안 왔어요. 아이야, 로?
Trên cô nó.
아이야 출연했습니다. 아이야, 아.
Cái gì chứ nhá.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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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ồi này chúng mình
이게 저작권도 몽족 노래는 좀 괜찮은데 저기 태국 노래는 거의 다 걸리고.
chú liền nói.
여러분 제가 오늘 안경 좀 이상 못 느끼시나요? <laughs> 요 안경 코걸이가 하나 빠졌어. 이거 어디서 구해야 되나? 마을에 오늘 꼬맹이들 다 모일 겁니다. 예. 이게 공교롭게도 결혼 적령기라는 거,
Cái mình nhìn này chú.
우리랑 좀 다르다는 거. 맞아. 문이 몽땡하면 뭐 맨파이 미얀마이래. 미얀마이. 나이버. 나이버. <laughs> 근데 이 친구는 약간 몽골 친구 닮았네요. 네, 저 빨간 옷 입은 친구는 14살이래요. 얘는 17살. 하지만 다 결혼 적령기라는 거. 이 동네에선. 오늘도 저는 예, 새로운 와이프 찾아서 떠나보죠. 그걸 제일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같이 한번 찾아보죠.
자, 미팬 뭐. 아우. <laughs> 네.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다 부끄러워하는데 이 친구는 좀 뭔가 좀 밝네요. 네, 밝아요. 일단은 오면 몽이랑 애들 인터뷰 딸 시간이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죠. 벌써부터 덥네요. 안경 코를 고쳐야 되는데. 오늘 내일, 예, 이틀에 걸쳐서 하는데 뭐 똑같을 것 같아요. 뭐 약혼식 비슷하게 집안, 이게 아마 집안 어른 인사 먼저 하겠죠. 오늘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돼지 한 마리. 제가 돼지를 한 마리 낼까 뭘 하다가 그냥 살림을 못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중에 몽이가 사는 집에 가서 살림을 못 해주는 게. 예. 돼지는 어차피 먹고 없어지는 거라서 살림을 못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นี่
딸. 예, 처제 좀 뭐라 했더니 머리 좀 묶고 왔어요.
ไม่ใช่ดู
여전히 머리 감지는 않았대요.
มี
제가 처제를 좀 갈구는 게 친해서 그렇습니다. 친해서. 약간 백치미? 조금 백치미가 있죠. 아이, 뭐, 젊은 청춘들이니까.
ใช่ไม่บอกจะไม่ใช่เลย
우리나라 15, 16하고 다른 거 아시죠?
我mia.
뭐, 아니, 뭐.
Nè.
<laughs> 예, 여러분, 안경은 스페어로 하나 갖고 있고, 저거, 안경 코 실로 이렇게 묶어갖고 한번 고쳐보려고, 예, 부탁해놨습니다.
Ai mà em ơi nhớ để nó ra khứ đi.
예, 안경이 성공적으로 고쳐졌으면 좋겠네요. 우리, 저기, 똥이한테 얘기해놨는데, 실로 이렇게 묶어보라고. 예, 저는 이게 이너웨이로 옷이 있어서. 알리사 유니.
อ๋อ
맨날 등대 해줘서 감사해요. 오,
เอาเบียร์เอาโจ๊กมา ได้
예, 예. 우리 형님이 맥주 갖다 주셨어요. <laughs> 여기.
เอาโจ๊กเอาน้ำก้อนมาก่อน
네. 아, 저는 그냥 뭐 토시 하나 드렸을 뿐인데 또 시골이 이래서 좋죠. 이게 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편집하다가 저작권 때문에 잘리는 부분은 제가 중간에 잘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소리를 꺼요. 그러면 끊겼다 들렸다 끊겼다 들렸다 그러면 저작권 안 걸리더라고요. 예, 우리 형님 맥주 2병 갖다 주셨어요.
저 술 안 마시는데.
ເຂົ້າປຽງ ເອີ
<laughs> 맥주 마시라고. 지금 결혼 전이라서, 식 전이라서 술이 애들한테 아직 안 와요. 퍼, 퍼, 퍼. 자, 요거 두 개 갖고 왔는데 하나는 우리 아버지 드릴게요. 이젠 장인어른 아닙니다. 아버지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자막에는 장인어른 넣었지만 이제 재미로. 근데 원래는 제가 퍼, 퍼 그런 게 아버지가 퍼요. 몇 살 차이 안 나지만. 아니. 사인이. 빨리 해면. 아, 그랬을 때, 너, 이제 장인어른 아니에요. 뭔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예.
Không có đây à.
잘해. 우리 조아 왔습니다. 호바, 조아. 거의 미아 티는 스몽 멤버. 몽 무니 땡한 멤버. 짜 미아 토송 몸에, 짜 미아 티는. <laughs> 아, 왔으니까 사탕이라도 한 조각. 뒤에서 장모님이 저 살 빠졌대요. 이게 방송에 나중에 나가겠지만 지금 빼고 있는 중입니다. 예. 우리 첫째도 이름이 매고 이 친구도 이름이 매래요, 매. 야, 지금 오전 9시에 이렇게 더우면 이따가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머니 끼면 아니 뭐. 저기 아까 사탕 한 주먹 줬더니 주변에 애들 다 뺏겼어요. 자, 챙겨줘야죠. 짜왔더니 미팬버.
บ่มี
아. 예. 여러분, 뭐 혹시라도 아이 둘 있는 친구라도 괜찮으시다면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왕 여행을 오실 거면 여행사에다 줄 돈 저한테 주시고 뭐 그런 분들 알아보러 오시는 분들도 저한테 연락 주세요. 어차피 뭐 사기 맞고 뭐 삥 돌아가느니 어차피 돈 쓰실 거라면 저한테 주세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동네에 슈퍼 애들 사주기만 했는데 그 슈퍼에서 파는 과자 뭐 이런 걸 리뷰 한번 할게요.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순간적으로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ຮະ
에? 아이야? <laughs> 이 녀석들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아니야. 새로운 친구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미아 티싸 멤버. 미아 티싸 멤버. 섭외가 끝났어요, 여러분들 벌써. <laughs> 뭐 이제 뭐 같이 놀아야 되는데 12시에 뭐 시작을 하니까 시간이 좀 남아요. 지금 핸드폰 충전하고도 시간이 남아요. 메고 미나래요. 미나 이름이 미나. 오자마자 바로 세 번째 와이프 할 거니까 바로 한다고 옆에 앉았어. 와이프가 몇 명이야 도대체? 이거 저는 못 셀 것 같아요. 방송 보신 분들은 셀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처제는 이젠 처제가 아니죠. 여자친구도 매죠. 아빠 엄마한테 한 소리 듣고 지금 <laughs> 울어요. 네. 표정 별로 안 좋죠. 장인 장모가 말 안 듣는다고 뭐라 했어요. 원래요. 졸업을 했고 아직 졸업 안 했대요. 한껏 한껏 꾸미고 온 소녀들. 머리 염색을 한 게 그 라오스 설날에 애들이 염색을 많이 해요. 그러면 처제도 머리 색깔이 좀 있죠. 예, 뒤 친구도 그렇고. 아, 나라 먹는 게 엄청 착하네. 자, 콘디디 아웨이끄라. 그 두 번째, 세 번째 와이프라고 좀 챙겨야죠. 오늘도 청춘 남녀들의 그 재미가 있을 거고, 이들은 재밌을지 몰라도 한 사람만 재미없죠. 두 번째 와이프, 첫 번째 와이프, 세 번째 와이프 다 필요 없습니다. 떠나면 그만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과자로 환심을 좀 사고, <laughs> 아니 뭐 맥주 한잔 하려고 좀 사왔는데 결국은 애들 다 주네요. 확실히 애들을 많이 낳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거부감이 없어요. 예. 보통 뭐 지금 이 마을의 젊은 친구들도 최소 한 3명, 예. 물론 좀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 와이프, 세 번째 와이프, 여기 네 번째 와이프. ສະບາຍດີ라. <laughs> 미아 어이 그래. 티서, 티사, 티시. 여러분, 별거 아닌 걸로 이렇게 행복해졌잖아요. 미아 티성, 미센. 미아 티상, 자.
Mình ra đến nó.
<laughs> 여친구가 두 번째 와이프, 매. 다른 동네에서 자주 못 볼 거예요. 예. 연애 박사, 아, 여. 여친구가 세 번째 와이프.
Mina.
나.
Mina.
너의, 어이. 벌써부터 관리하는겨?
Nhìn đây.